안녕하세요. SK 주식회사 C&C Cloud Z CARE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장애 전파 서비스인 Opsgenie의 routing rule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Opsgenie는 장애 발생 시 사전에 설정한 routing rule에 따라 장애를 전파합니다. Monitoring Tool을 통해 생성된 alert을 routing rule을 통해 어떤 escalation rule 또는 스케줄을 사용하여 알림을 전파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Manual Alert이라는 태그나 내용이 포함된 alert은 발생 즉시 팀원 전체에게 전파한다라는 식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필터링 조건이 필요 없을 경우에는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Routing rule은 우측 Add Routing Rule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미 설정해 놓은 routing rule은 Hidden 메뉴를 통해 수정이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Routing rule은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적용되며 조건에 맞는 한 가지만 실행됩니다. 설정한 routing rule의 순서에 따라 장애 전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각 routing rule을 클릭한 상태로 이동시키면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Add Routing Rule 버튼을 클릭하면 설정을 위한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Routing rule의 설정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Routing rule의 이름은 어떤 룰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Routing 조건은 모든 alert, 하나 이상의 컨디션과 매치, 모든 컨디션과 매치 세 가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가능한 컨디션은 11가지가 있으며 다양하게 조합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잠시 후 routing rule의 태그와 메시지 컨디션을 사용하여 설정해 보겠습니다. 각 컨디션별로 선택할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값은 대소문자를 구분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Restrict Time Interval을 toggle하면 해당 routing rule이 동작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routing 조건에 매치될 때 장애를 전파할 escalation 또는 스케줄을 선택하고 Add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부터 Opsgenie나 Slack에서 수동으로 alert을 생성하여 팀 멤버 모두에게 즉시 알림을 보내기 위한 routing rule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측 Add Routing Rule을 클릭합니다. 적절한 이름을 입력합니다. 하나 이상의 컨디션과 매치를 선택합니다. Opsgenie에서 수동 alert 생성을 위해 태그 컨디션을 추가하고 Manual Alert을 입력합니다.
Slack에서 슬래시 command를 이용한 수동 alert 생성을 위해 message condition을 추가하고 manual alert을 입력합니다. 미리 설정해둔 escalation 중에서 팀의 모든 멤버에게 알림을 전파하는 escalation을 선택합니다. Escalation rule 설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alert의 태그나 메시지에 manual alert이라는 문자열이 포함되면 팀의 모든 멤버가 즉시 알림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manual alert은 Z CARE에서 Opsgenie 최초 설정 시 기본 룰로 적용해드립니다. 이처럼 routing rule은 다양한 조건을 조합하여 설정할 수 있어 시스템이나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여러 징후들에 따라 적절한 시간에 담당자에게 전파할 수 있습니다.